안녕하세요, 로이입니다. 간만에 돌아온 짤막한 큐 앤 에이 공략입니다. 비버집 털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어떤 아이템이 있는지와 비버집의 위치, 그리고 공략에 대해 기록해 보았습니다. 가시죠. 카스토로이데스의 서식지이자 위치입니다. 이 영상에서는 아일랜드 라그나로크 더 센터를 기록해 놓았습니다. 더 센터에 제일 많이 분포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고요. 표시된 위치로 이동해보면 멀리서도 카스토로이데스와 비버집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젠 편의상 카스토로이데스를 비버라고 부를게요. 비버집은 물속에 잠겨있고 유용한 아이템을 구할 수 있습니다. 목재, 시멘트풀, 진주, 희귀꽃, 희귀버섯이 리젠됩니다. 또한 비버집은 플레이어가 직접 열어야 아이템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탈 것에서 내려 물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타격을 입혀 집을 부수게 되면 아이템을 얻지도 못하고 리젠도 어렵게 됩니다. 지상으로 내려와 비버집에 어슬렁거린다면 수많은 주변의 비버들이 몰려옵니다. 무장이 되지 않은 채 채집하는 것은 위험합니다. 상황을 보고 아이템만 빨리 훔쳐 달아나는 것도 좋고 공중 유닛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. 랩터보단 그래도 덜 위험한 녀석들입니다. 스피드가 느린 편이니 위험하면 도망치는 것도 가능합니다. 비버는 털가죽, 가죽, 생고기를 드랍하니 참고하세요. 평소에 얻기 힘든 스페셜 아이템을 쉽게 얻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기 때문에 적극 권장하는 비버집 털기였습니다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